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제가 그 군사TV, 신인균의 군사TV의 디펜스 브리핑을 통해서 러시아가 지금 북한과의 접경, 국경 지역에 기갑 전력을 계속 증강시키고 있다. 지금 이상하다라는 보도를 해드렸던 적이 바로 지난주에 있었는데 또 보니까 중국도 지금 국경 지역에 전력을 더 강화시키고 있어요. 이거 도대체 무슨 일이냐. 그렇게 해서 지금 북한 지역의 어떤 일이 지금 벌어질 것인지 그런 것들을 논문, 알려진 논문 이런 것들 다 조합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고, 그렇게 해서 2022년 이 근미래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 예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북한에 무슨 일이 생길까요? 김정은 즉위 10년 맞은 북한이죠. 핵 그리고 미사일을 얻고 나라를 잃었다 라고 저는 평가하고 싶습니다. 한국일보에서는 페인이라고 하면서 people, authority, 그리고 independence, nuclear 이렇게 해서 김정은 10년 동안 인민을 얻었고, 무슨 소리입니까? 인민을 얻었습니까? 완전히 뭐 애민주의 그러면서 인민을 완전히 그냥 이잡듯이 때려잡았죠. 그리고 권위주의, 이건 맞죠. 권위주의, 최악의 권위주의 정권. 그리고 independence, 자주독립이라는 미명하에 세습 정권을 강화시키려고 노력했죠. 그리고 핵개발을 했습니다. 그런 것들을 위해서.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people의 P, authority의 A, independence I, nuclear N 해서 페인 이렇게 한국일보에서는 그렇게 해서 결국 고통만 안게 됐다. 영어가 이제 페인이 고통 아니겠습니까? 라고 하는데 저는 그게 아니고 폐인됐다. 김정은이가 폐인됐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김정은 10년 동안 김정은은 결국 폐인만 됐다 라고 하는 것이고, 국민에게는 페인, 고통만 줬다 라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은 제가 좀 뭐 학술 논문을 바탕으로 이 전 세계의 독재 국가가 어떻게 해서 무너지고, 그럼 북한은 어디에 대입할 수 있고 북한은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지를 학술적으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방대학교의 국가안전보장문제연구소가 독재 정권의 체제 이행 조건과 상위성이라는 논문을 냈고, 여기에 이런 분석 틀을 만들었어요. 논문을 하려면 이제 분석 틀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데 저는 이 분석 틀이 조금 제가 보기에 조금 더 보강되는 게 좋겠다 싶어서 케이스 4를 저희들은 집어넣었습니다. 국방대학교에서는 케이스 3까지를 분석 틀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케이스 1, 지배 세력이 분열을 적게 한다. 즉 지배 세력은 안정하다. 그런데 저항 세력이 저항을 아주 세게 한다.
뭐 이런 상태가 되면 그 국가는 혼란이 온다라는 것이죠. 그 이제 국방대학교에서 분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케이스 2, 지배 세력이 분열을 적게 한다. 분열을 안 한다는 거죠. 그리고 저항 세력의 저항도 없다. 어떻게 됩니까? 그 국가는 안정하죠. 독재 세력이지만. 그리고 케이스 3, 지배 세력의 분열이 높다. 그리고 저항 세력의 저항도 높다. 어떻게 되냐? 당연히 붕괴되겠죠. 그리고 케이스 4, 여기는 이제 제가 첨가해 놓은 케이스입니다. 지배 세력의 분열이 높다. 그런데 저항 세력의 저항은 없다. 이런 케이스도 있을 수 있죠. 아르헨티나가 그랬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내전이 발생을 한다 라는 이 독재 국가들의 붕괴 내용을 보면 이런 경우가 있고 이런 상황에서 내전이 발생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런 네 가지 분석 모델을 가지고 그러면은 북한은 어디에 어떤 식으로 대응할 것이며 다른 나라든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붕괴했다, 또 이렇게 지금 지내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뭐 우리가 보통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독재 국가들이에요. 일단 북한 김씨 정권이죠. 케이스 2 안정적이다. 케이스 2가 뭡니까? 바로 이 지배 세력의 분열도 적고 저항 세력의 저항도 적고 그렇게 북한은 70년 동안 그렇게 해왔죠. 그렇게 해서 케이스 2. 그런데 케이스 4에다가 또 물음표를 해놨어요. 케이스 4는 뭐냐? 지배 세력의 분열이 세다. 그리고 저항 세력의 저항은 적다. 이렇게 되면은 붕괴가 올 수 있는데 내전이 올 수 있는데, 자, 어쨌든 북한은 현상 유지 중이죠. 동독 사회주의 통일당은 마지막에 이 분열이 극심했었습니다. 그리고 저항도 극심했죠. 왜? 뭐 서독의 여러 가지 문물, TV, 방송, 또 언론 이런 것들을 보면서 당연히 뭐 자유민주주의가 우월하다는 것을 이미 독일 국민들은 진작에 알고 있었죠. 그리고 그들은 1000년 이상을 기독교 중심의 사회로 살아왔던 독일 민족이 갑자기 종교를 부정하고 공산 전체주의로 몰아가니까 견딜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렇게 해서 독일은 붕괴됐습니다. 평화적 체제로 붕괴됐죠. 그리고 시리아 아사드 정권 지금 있습니다. 케이스 1. 여기는 뭐냐? 지배 세력의 분열은 적어요. 왜? 아사드 정권이 독재를 꽉 하고 꽉 틀어지고 있으니까. 그런데 저항 세력의 저항이 아주 높죠. 그렇게 해서 자유시리아 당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미국에 지원받아서 엄청나게 지금 저항하고 그렇게 해서 내전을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 내전. 그리고 이집트 무바라크 정권. 무바라크 전 이집트 대통령이 30년가량을 독재를 했는데 안정적으로 끌고 오다가 마지막에 분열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어마어마한 저항이 올라왔죠. 그렇게 해서 붕괴됐습니다. 그리고 케이스 4 아르헨티나 바로 나오는데 이 아르헨티나 군부 독재, 원래 아르헨티나가 페론 정권 때 꽤 잘 살았죠. 여러분들 뭐 기억하실 겁니다. 뮤지컬 에비타.
그게 보면 뭐 Don't Cry for Me Argentina 라는 정말 유명한 노래도 나오는데 그 에비타가 바로 아르헨티나의 페론 정권의 영부인이었죠. 그 페론 정권을 무너뜨린 쿠데타 세력이 이제 군부 집권을 했는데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대통령 해먹자라고 하고는 이제 돌아가면서 하는 상황에서 좀 한번 튀어보려고 하다가 포클랜드 전쟁 일으키고 해서 완전히 박살나버리고 뭐 이렇게 해서 자기네들끼리 권력 투쟁을 했지만 내부에서의 이 국민들의 봉기는 아주 좀 상대적으로 미약했어요. 그렇지만 어쨌든 권력투쟁, 내전에 준하는 권력투쟁을 하다가 곧 붕괴됐죠. 그리고 베네수엘라는 케이스 1. 지금 뭐 최고 상층부 내에서 내가 대통령이야 라고 하는 측이 있지만 사실은 권력은 기반 아주 약하죠. 그래서 권력은 안정적이다. 그러나 굉장히 내부에서 국민들의 불만은 아주 높다. 지금 혼란스럽죠. 그래서 쿠바는 안정적이다. 그래서 불안으로 좀 갈 뻔했다가 다시 그냥 딱 안정을 딱 잡아버렸죠. 그래서 완전히 그냥 독재로 다시 쿠바는 회귀를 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 보면 북한은 결국 케이스 2로 70년 동안 지내오다가 김정은 정권 들어와서 특히 2021년 들어와서 케이스 4로, 그러니까 이 지배층이 분열하는 이 상태로 급속도로 전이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아르헨티나처럼 붕괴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체제 붕괴를 하려면은 일단 지배 세력이 분열을 해야겠는데 북한은 지배 세력이 분열하나? 자, 노동당 중심의 권력 체계, 그리고 군 중심의 권력 파벌, 이렇게가 대립하고 있는 것으로 우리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왜냐? 2021년 제8차 당대회를 통해서 이 노동당 규약을 바꾸고 뭐 여러 가지 모습을 보면 결국은 백두혈통, 김정은, 수령, 1인 독재 명령체계에서 노동당의 중앙위원회 집단지도체제 협의체로 규약을 바꾸었어요. 그 말은 그렇게 해서 너희 파벌 몇 명, 우리 파벌 몇 명 안분을 하고 이런 식으로 권력투쟁의 장으로 완전히 전이됐다. 그러면서 이제 중국과 협력하고 싶은 군, 그리고 중국을 견제하는 당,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분열이 시작되었다. 극심한 건 아니에요. 아직도 시작되었다. 그래서 이제 북한도 돼간다라는 것이고, 그러면은 밑에서부터 봉기가 올라와야 되는데 그건 가능하냐? 북한은 지금 70년 동안 봉기를 안 했죠. 우리 대한민국은 4.19 봉기도 하고 뭐 50년대, 60년대, 70년대, 80년대 계속 우리 국민들이 봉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긴 봉기를 하나 안 했죠. 그런데 영원히 안 할 것이냐? 아니죠. 지금 봉기를 할 수 있게끔 분위기를 조성하고 여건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국민이 봉기를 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불만이 아주 팽배해야 되는데 그 불만을 계속 일부러 고의적으로 만들고 있는 정황들이 보이죠? 야, 생일 선물 만들 거니까 돈 내. 내 생일 선물이야. 근데 돈은 니들이 내. 추수한 거 싹 다 내놔. 그리고 원료 없다고 못한다고 하지 마. 아파트 단지 지어. 근데 비용은 셀프야. 군인들 니들이 먹여 살려. 우리 아버지 할아버지 동상에 밤새도록 영하 15도 20도가 돼도 보쳤어. 그리고 충성자금 바쳐. 뇌물 주고받다 걸리면 다 죽는다. 담배 피우다가 걸리면 수용소 간다? 장마당 하다 걸리면 또 수용소야? 물고기 잡다 걸리면 죽여버려? 땔감 쓴다고 나무 베면 또 수용소야. 아니 지금 난방을 못해서 땔감 좀 구하려고 했더니 수용소 보내버리고 산림훼손했다고. 그리고 먹을 게 없어서 냇가에서 물고기 잡았더니 또 수용소 보내버리고 담배 피우면 또 수용소 보내버리고. 자기는 맨날 TV에 또 신문에 담배 물고 있는 모습 나오면서 담배 피다가 걸리면 수용소 보내고 뭐 이런 짓 하는 거예요. 배급을 주지 않으면서 장마당에 나가서 돈을 벌려고 하면 또 수용소 보내고 이렇게 해서 계속 이제 불만을 고조시키고 있는 것이죠. 이런 와중에 노동력 착취하고 야 우리 아버지 동상 보쳐서 밤새도록 이런 짓을 하니까 국민들 불안이 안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건 조성 돼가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말 결정적으로 사랑의 불시착이라는 드라마가 북한에 들어가서 완전히 북한을 뒤흔들어 놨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혹시 우리나라가 나중에 뭐 좋은 일이 생기고 통일이 된다든지 아니면 북한이 무너진다든지 이렇게 해서 우리의 안보 어떤 수요 감소가 확 감소된다든지 했을 때 저는 이 배우 손예진 씨에게 국가적인 훈장을 좀 줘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될 정도로 이 사랑의 불시착에서 연기를 너무 잘해줬어요. 그렇게 해서 이거 북한 사람들이 보고 쇼크를 어마어마하게 먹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북한 지도부 최대 오판이다. 무슨 오판이냐? 그냥 확 쪼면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 그래서 저항 세력을 각성시킨 바로 이 한류죠. 그걸 또 탄압하고 있으니까 더 열받죠 지금. 자, 데일리 NK가 보도를 했는데요. 김정은 집권 10년 최대 오판은 세계가 인정하고 북한 청년들도 사랑하는 한류와의 전쟁을 선포한 것이라는 지적이 나온다. 자력갱생, 간고 분투를 내세우는 선전선동은 북한 주민들이 원하는 입맛에는 맞지 않았다. 한국 드라마나 영화의 결말을 보아야 성이 풀린다는 풍조가 생겨날 정도다. 주민들은 낮에는 국가 세상, 밤에는 우리 세상이라며 비아냥댔다. 자, 이 사랑의 불시착 보면 자기네들은 모든 것을 사랑도 수령을 위해서 사랑하고 또 수령을 위해서라면 사랑도 끊어버리고 뭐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아니 수령이고 뭐고 간에 그냥 사랑이 또 사랑을 위해서는 이 총정치국장 아들이 탈북도 해버리네. 그래서 사랑도 죽음도 수령을 위한 것만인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개인을 위한 거구나. 배우들이 입고 나온 옷들 좀 구할 수 없나? 야, 너무 예뻐. 그리고 우리 같은 평백성들 사는 모습 그대로 그려냈구나. 북한에 이제 그 마을들 나오지 않습니까?
왜곡하지 않고 그대로 드러내면서 또 거기 비난하지 않고 잔잔하게 그려냈죠. 우리는 욕하는데 여기는 욕을 안 하네? 이 체제에 대해서 욕을 안 하네? 못 산다고 더럽다고 욕을 안 하네? 그러면서 서로 다른 세상에 살아온 사람들이 만나면 어떨까? 그래도 저렇게 사랑을 할 수가 있네? 우리를 헐뜯대로 하지 않으니까 정말 보기가 편하다. 남조선에서는 저런 것도 가능하구나. 매일 밤에 불 켜고 따뜻한 물 풍풍 나오고. 예. 그래서 이 사랑의 불시착을 비롯한 여러 드라마들을 보면서 완전히 그냥 남조선에 대해서 또 자유민주주의에서 폭발적인 반응이 나오게 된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각성된 겁니다. 자, 이 각성한 주민들을 폭발로 내몰고 있는 트리거가 바로 식량난입니다. 그리고 그 식량난을 부추기고 있는 탄압입니다. 자, 일단 3, 4월에 밀, 보리 파종해야, 수확해야 되죠. 그리고 그 수확 끝나면 또 벼, 모내기 들어가야 되죠. 그리고 벼를 수확합니다. 10월 달에. 그러면 또 밀, 보리 파종 준비해서 또 이모작 준비 들어가야 되죠. 이런 사이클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북한이 식량을 연간 700만 톤 정도는 생산해야 군량미도 쓰고 그리고 국민들 배급도 주고 할 수 있는데 놀랍게도 이런 보도가 나왔어요. 12월 7일 날 북한이 처음으로 커밍아웃, 스스로 커밍아웃해서 우리가 지금 식량이 이 정도로 부족하다라고 보고를 했다라는 거예요. 자, 12월 7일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가 보도를 했는데요. 북한이 올겨울 극심한 식량난을 겪을 수 있다는 여러 신호가 있다고 전문가들은 진단했다. 지난 7월 북한 당국이 사상 처음 자발적 국가별 검토를 통해 자국의 어려운 식량 사정을 공개했다는 것은 그만큼 식량난이 심각하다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2021년 7월 북한 당국이 처음으로 자기들의 식량 생산 목표 그리고 수확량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보고를 했다라는 겁니다. 국제기구에. 근데 뭐 최신 자료는 아니고 2018년 걸 했는데 2018년도에 그들은 700만 톤 식량 생산을 목표로 했는데 결국 총 2018년 생산량은 205만 톤이 부족한 495만 톤이었다 이거예요. 그런데 2018년보다 2019년 더 안 좋았고 20년 더 안 좋았고 21년 올해 역대 최악이다 라고 되고 있죠. 올해 350만 톤. 그러면은 495만 톤 생산된 게 205만 톤 부족했는데 올해 350만 톤이면 어떻게 됩니까? 북한이 필요로 하는 식량난의 반밖에 생산 안 된 겁니다. 350만 톤이 부족한 겁니다. 정말 무지막지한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또 12월 4일 노동신문 보도를 보면요. 앞그루로 밀보리를 재배하고 뒷그루 작물 농사도 하자면 땅의 영양물질이 더 소모된다. 누구나 마음먹고 이약하게 달라붙어 지력을 부쩍 높이면서 품을 들이면 밀보리 생산량을 얼마든지 늘릴 수 있다. 거름 원천이 부족하다고 조건 타발하면서 지력을 높이는데 뼈심을 들이지 않는다면 불리한 자연 기후 조건을 극복할 수 없다. 조건을 따지지 마라. 묻지도 따지지 말고 그냥 식량 증산해 라는 건데, 아니 지금 자기네들이 다 먹어버려서 종자도 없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종자가 있어야 씨를 뿌리죠. 그래서 최근 지방당 조직에 군량미를 보장하라는 지시를 내렸다. 12월 1일부터 군이 동계훈련 들어가야 되는데 그 동계훈련 들어가는 군부대, 자기 지역에서 훈련하는 그 훈련 군부대들의 동계훈련 기간 중의 식량을 해당 자치는 아니니까 해당 지역 당에서 보장하라 라는 건데 동계훈련은 언제까지 합니까? 3월달까지 합니다. 그럼 12, 1, 2, 3 넉 달치 군량미를 지역 당에서 만들어내라 라는 건데 그거 어떻게 됩니까? 장마당 가서 사오든지 이 지역당 노동당 위원장이 처벌 안 받으면 장마당 가서 사오든지 아니면은 인민들에게 뺐든지 이렇게 해야 되죠. 정말 어마어마한 일들이 지금 북한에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식량난, 역대 최악의 2021년 이 식량난. 그런데 이제는 종자까지 먹어버렸으니까 2022년은 더욱더 극심한 식량난에 들어가겠죠. 이게 이제 북한의 트리거, 방아쇠가 되는 겁니다. 이거 곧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식량난 해결할 능력은 있지만 의지가 없는 지도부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런 정보들이 계속 북한으로 들어가서 인민들이 알게 됩니다. 자, 난세에 오라! 라고 저는 기대를 하는데요. 자, 10월 달의 국제 곡물 가격 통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발표를 한 그 국제 곡물 가격인데요. 톤당 쌀 1톤은 470달러, 그리고 밀 1톤은 233달러, 옥수수 1톤은 157달러, 그리고 콩 1톤은 388달러입니다. 그러면은 북한이 이걸 전혀 살 수 있는 돈이 없었을까? 아니죠. RFA가 중국 해관총서, 즉 그 관세청 자료를 보도를 했는데 지금 이게 9월달 자료인데 10월달 자료인데 11월달 자료는 아직 안 나왔어요. 좀 있으면 또 나올 겁니다. 보겠습니다. 중국 해관총서에 따르면 북한이 지난 10월 중국에서 수입한 물품의 총액은 3,978만 달러로 전달인 9월보다 30%가 줄었다. 단일 품목으로 100만 달러치를 넘는 것은 소금과 플라스틱의 일종인 폴리에틸렌, 그리고 기타 의약품이고 200만 달러치를 넘는 품목은 천연 고무와 대형 차량 바퀴, 그리고 화학섬유 등이다. 눈에 띄는 품목은 수입액이 360만 달러를 넘는 비누다. 담배도 비누와 마찬가지로 4월과 6월에 20만 달러대를 유지하던 게 7월 들어 137만 달러로 부쩍 늘었고 9월 들어 696만 달러로 최고점을 기록했다. 그런가 하면 지난 9월에 이어 10월 수입 품목에도 북한 주민들의 굶주림을 해결할 곡물이나 식량은 보이지 않았다. 자, 뭐 지금 코로나 상태니까 비누, 자기네들이 비누 생산할 능력이 안 되니까 비누를 수입한다. 손을 자꾸 씻어야 코로나 안 걸리니까. 그건 좋다 이거예요. 그런데 담배는 김정은이가 국가적 금연령을 내렸어요. 자기는 뻑뻑 피면서.
그러면은 국가적인 금연령을 내렸으면 담배 자체가 금지가 돼야 되는데 9월 달에 696만 달러어치의 담배가 중국으로부터 수입되었다. 자, 여기에 제가 곡물 가격 만들어 놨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696만 달러어치의 곡물을 만약에 샀다. 그러면은 옥수수를 사면 얼마냐? 43,300톤. 그리고 쌀을 사면 얼마냐? 14,800톤. 담배 살 돈으로 옥수수 사면 한 달에, 그것도 1년도 아니고 그냥 한 달에 딱 그 달만 43,300톤의 옥수수를 살 수 있었고, 쌀을 샀으면 14,800톤의 쌀을 살 수 있었어요. 그러면은 그거 가지고 전체적으로 전 북한 인민들의 한 달 부족한 생활을 충당할 수는 없었겠지만 그 식량을 상당 부분 이걸로 인해서 굶어 죽거나 굶주리거나 한 사람들이 줄어들 수 있었겠죠. 그런데 이 담배를 국가적으로 금연령을 내려놨는데 누가 피겠습니까? 위에 있는 센 놈들이 핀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식량은 단 한 톨도 수입하지 않았다. 정말 희한한 일이죠. 이런 정보들이 이제 북한으로 점점 점점 들어가야 되는데 이런 정보들이 들어갈까 봐 우리 정부가 북한에다가 풍선 보내지 마라, 정보 유입하지 마라, 가짜뉴스 하지 마라, 이런 거예요. 이 가짜뉴스입니까 이게? 정말 희한한 정부죠. 자, 그런 상황에서 야, 러시아가 북한에 이상징후가 있다는 것을 감지를 했나요? 국경 지역에 군사력을 대폭 증강합니다. 이거 제가 신인균의 군사TV를 통해서, 군사TV 아직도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구독 좀 해주세요. 군사TV 구독자가 지금 50만 명, 우리 국방TV 구독자가 89만 명이니까 39만 명 이상의 우리 구독자분들이 군사TV를 안 보고 계시는데 여기에 전 세계 군사 동향들이 많이 나옵니다. 뭐 이런 것들도 우리가 알고 있으면 이 국제정치 그리고 외교관계 이런 것들을 이해하는데 상당히 도움되기 때문에 신인균의 군사TV 구독, 알림 눌러주십시오. 자, 군사TV에서 제가 알려드렸었습니다. T-72 전차가 블라디보스톡에 대대급으로 들어왔어요. T-80 전차가 또 들어왔어요. 대대급으로. 그런데 아니 뭐 블라디보스톡이라는 큰 도시에 뭐 전차 대대 한두 개 들어온 그게 뭐라고? 아니에요. 이 지역에는 수십 년 동안 전차가 없었던 지역입니다. 전차 있을 이유가 없죠, 여기에. 그런데 들어왔습니다. 자, 그래서 블라디보스톡에 T-72 한 개 대대가 이렇게 들어와서 육군의 제5군을 증원하게 됐는데 이 지역에는 전차가 전혀 없었는데 전차가 국경 지역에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러시아군의 발표에 따라서 이 T-80 전차들은 한 개 대대급이 들어와가지고 태평양 함대의 해군 육전대, 우리로 치면은 해병대에 배치가 됐어요. 그리고 이전에는 BMP-3 100mm 주포를 가진 BMP-3 전투장갑차를 또 집어넣었습니다. 그래서 블라디보스톡에 있는 해병대 전력의 기동력, 공격력을 어마어마하게 강화시켜줬어요. 왜 이러겠습니까? 갑자기 일본에 상륙하겠습니까? 홋카이도 상륙? 아니면은 뭐 대한민국 상륙하려고 이러겠습니까? 오직 여기 지금 북한 아니겠습니까? 지금 뭐 중소국경 분쟁하는 시절도 아니고. 그래서 왜 이렇게 전력을 가져올까? 저는 북한의 급변 사태가 발생했을 때 북한 난민들이 확 들어오는 것을 막아내는 전략, 또는 그렇게 됐을 때 러시아가 그토록 원하는 부동항을 확보하기 위해서 나진선봉, 러시아가 지금도 탐을 내고 있죠. 그 나진선봉 지역에 해병대를 신속하게 상륙시키고, 그리고 육군은 하산을 통해서 신속하게 기동해서 들어가서 함경북도 지역을 장악해버리는 북한 급변 사태가 생겼을 때 그 대비 차원에서 기갑부대들을 이렇게 보내놓는 것이 아닌가. 부대 이렇게 이동하고 다 돈 들죠. 러시아 돈 많지 않습니다. 라는 것이 아닌가. 그럼 러시아만 이러냐? 아닙니다. 보도를 봤는데 중국도 이럽니다. NK뉴스 그리고 ANI 뉴스 등의 보도를 한 것을 종합합니다. 중국이 랴오닝성 정부에 대한 자금 지원을 통해 북한과의 접경 지역에 대한 경계를 강화했다. 당국은 접경 지역의 초소를 늘리고 전기 시스템을 점검하며 일일 유지 보수를 수행하기 위해 50만 달러 이상의 지출을 할 것이다 라고 밝혔다. 이 북중 국경 지역에 전기 철조망들 그거 다 보수하고, 그리고 여기에 경비병력 엄청 증강시키고 이렇게 했다. 그 말은 뭐냐? 북한에 대량 난민이 발생하면 못 들어오게 막아내는, 차단하는 이 역할을 준비를 하는 것이죠. 박근혜 정부 때 북한의 레짐 체인지를 기획할 때 중국이 그때 북한 접경 지역에 난민 수용소 대량으로 건설했지 않습니까? 그거 지금 준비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중국과 러시아는 왜 이렇게 국경 지역에 전력을 집중시킬까요? 왜 증강시킬까요? 뭐 난민이 생기든지 말든지 아니죠. 난민이 들어오면 그들로 인해서 치안이 무너지고, 또 그들로 인해서 방역이 무너지고, 그들로 인해서 국제적인 이목이 집중되고, 그들을 먹고 살게 만들어줘야 되고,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아니 뭐 이러면 대만에 집중을 못 하는데, 여기는 아 이러면 우크라이나에 집중을 못 하는데 라는 그런 정치적 돌발 변수와 자국 내의 혼란 상황, 그리고 경제적 저하, 이런 여러 가지 현상이 발생할 수 있죠. 이러기 때문에 지금 전력을 집중해 놓는 것이 아니냐. 뭔가가 낌새가, 우리가 모르는 낌새가 있다. 왜? 이 두 나라는, 다른 나라들은 코로나 때문에 북한에 있는 대사관 다 철수시켰지만 중국과 러시아는 평양에 아직도 대사관을 유지를 하고 그 평양에 돌아가는 모습을 계속 탐지하고 있는 국가들이에요. 다른 나라 다 철수했죠. 그래서 이 두 나라가 어떻게 움직이는가 대단히 중요한 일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임계치를 향해 폭주하는 북한입니다. 2022년도 한반도의 봄은 올까요? 한반도의 봄은 뭐냐? 2020년도 22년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 정말 잘해서 좌파 전체주의 독재 정권을 뒤집어 엎고 자유민주주의로 회귀하는 이런 대한민국의 봄, 그리고 북한 지역에서는 독재 정권, 세습 정권, 최악의 인권, 말살 유린 정권, 저기를 교체하는 이런 봄.
정말 잘 대처하면 남과 북이 공이 봄이 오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아직도 분열하고 있는 우파 여러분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저 사람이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끝났습니다. 뭉쳐야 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